그래서 아빠는 엄청 좋은 감옥에 갇혔다. 붐. 아, 너무 좋다. 아, 탕에서도 들어갈 수 있고, 컴퓨터 게임도 할 수 있고, 에, 여긴 먹을 게 없네. 여긴 먹을 거 있고, 음료수 살 수 있고, 머리도 빗을 수 있고, 하, 여긴 진짜 좋다. 자, 에, 왜 이렇게 좋은 감옥을, 에헤, 한 번 한 건 바꿀 수 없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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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꿀 수 있어. 어. 어. 안 되겠어. 이 로봇으로 걔네들을 못 이기니까 좀 더 로봇들을 만들어야겠어. 하, 빠밤. 얜 그냥 로봇이 아니라고. 하하, 얜 박쥐 로봇이야. 음, 오, 오, 오. 원래 상태는 이렇고, 날아다닐 때는 첫, 첫, 그리고 몸으로 날개로 숨길 때는 이렇게. 하지만 뭔가 부족하지. 헤, 이건 손이야. 날개가 부족하지. 헤, 이, 오, 오. 자, 내가 또 이거 개발한 거야. 헤, 다른 애가 한 거 아니라고. 엿, 이렇게 숨기고, 음, 거꾸로 껴볼까? 헛, 첫, 엿, 젖, 허, 어! 만드는데 싸우는 중. 됐다. 이렇게 바꿔 꼈다. 자, 이렇게 날 수 있고. 우. 아무튼 여긴 네 개가 더해지면 더 세진다고. 자, 다음 로봇. 우, 하하. 여기 손이 빠졌네. 에휴. 얘는, 얘, 얘는 변신을 할 수 있어. 봐. 헛, 엿, 띠로리로리, 띠로리로리, 이.
됐어. 음, 내가 바라던 게 아니야. 아무튼 이렇게 변신도 할 수 있어. 어. 다음 로봇! 얘도 변신을 할 수 있지. 자, 이거, 우. 변신, 비. 어. 오, 오, 미완성. 자, 이제 다시 싸워보자고. 로봇 나오는 시간. 뚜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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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뭐야! 이번 로봇이 어, 어, 어. 총을 갖고 왔어. 두둔, 둔둔, 둔, 두둔, 뚜뚜, 두둔, 뚜뚜. 아, 아니. 나 못 이길 건데. 안 됐어. 로봇들 싸워라! 왔어! 쓰러뜨렸어. 역시. 뭐야? 우, 우, 조금은 부서졌지만. 와! 안 됐어. 변신! 총 말고. 엿, 지야, 우, 진화! 음, 제가 진화했습니다. 여긴 총이었는데, 쌍줄검으로, 아니, 검으로 바꿨고, 여기 총 하나였는데, 어, 이렇게 두, 두 개로 바꿨어. 그래, 이걸로 유인하자. 야, 이 괴물아!
우와! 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잠자는데 깨운 사람 누구야? 나지로. 푸아! 아빠! 제가 꺼내줄게요. 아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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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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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요. 지, 지, 그냥 나올 수 있는데. 아무튼 빨리 빠져나가자고요. 빨리 이걸 타요. 어, 알겠어. 자, 이제 저도 데리고. 아빠! 오! 됐다. 예. 아빠는 여기에 타세요. 오, 알겠어. 그냥 여기 탈래. 뭐 하시는 거예요? 그 여기 타세요. 알겠어. 엿. 아까 야, 야, 어! 빨리 조정할게요. 퓨, 퓨, 쏴주세요. 알겠어. 퓨, 퓨, 헛, 젓, 젓. 음, 나도 형아 왜 끼어들었어? 나도 이런 거 하고 싶었단 말이야. 오, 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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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퓨. 으아! 이, 이, 계속 도망가. 어, 이 버튼은 뭐지? 삑, 피. 와, 대박 세다. 안 세! 오, 빨리. 틀링. 빨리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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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, 아, 이게 뭐야? 야! 우, 푸, 빨리 도망가. 빨리, 나 고장났어. 띡띡띡띡띡띡띡. 우리가 도와줄게요. 구독. 오, 고마워. 와, 내가 쓰러졌잖아. 아, 나만 도망갈게, 형. 아빠, 야! 우, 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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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뿡.
내 다리 걸렸어. 으, 됐다. 으. 로봇을 쓰러뜨렸어. 으. 아직 공룡이 남아있고. 이런, 안 되겠어. 일어나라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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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마을을 파괴한다. 마을을 파괴한다. 안 돼! 도망가! 안 돼! 이 내 보석은 안 돼! 안 돼! 이건 내 보석이야. 우, 푸어, 우, 푸, 가져왔어. 음, 우, 우. 안 돼, 안 돼. 안 깨졌다. 다행이다. 빨리 가자, 베이비. 아, 안 깨졌다. 다행이다. 빨리 가자, 대왕님. 어, 뭐야. 하나가 또 없어졌습니다. 뭐라고? 어떻게 없어진 거지? 아빠가 감옥에 갇혔을 때. 빰빠밤, 빰빠밤. 와하. 음. 뜬, 붐, 빰. 오, 좋아 보이는데. 우, 으아, 아, 아, 가져가 버려야지. 우, 저, 어, 저, 저, 좀 더 가까이. 됐다. 우, 으, 여, 저, 됐다. 이건 여기다 놓고. 히히, 예. 우후. 우, 봄. 잡아오겠습니다. 다리 부러졌어. 잉, 괜찮습니다. 우, 또 다리 부러졌어. 괜찮습니다. 이 녀석들이 내 보석 내놔. 또 하나가 없어졌습니다. 뭐라고? 어, 진짜다! 우, 누구냐? 누구냐? 또 나지. 하하, 푸고! 이 안에서 내가 이, 이, 얘 몸속에 들어갈 거야!
헐, 진짠가? 야, 장착! 우, 붐, 빙, 우, 장착! 우, 퓨, 우, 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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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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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퓨, 위우, 푸, 위우, 우, 푸, 퓨, 피, 우, 푸. 완성! 헐, 대박. 그럼 나도 변신! 자, 일 단은 말고 이 단이 더 세. 에, 야! 우, 됐다. 빨리, 빨리. 자, 우, 푸, 야. 안 되겠어. 내가 나서는 수밖에. 아빠가? 에이, 설마. 이야! 비싸게! 이, 아, 괴물 물고기! 오, 센데. 비싸기! 사슴벌레, 사슴벌레. 우, 우, 치크. 아빠! 조심해요! 아빠! 이야! 오.